시작. 그림 그렸다? 그림 다들 잘 그렸죠? 왜? 그, 그렸잖아. 분수함수 어, 정근선의 교점이 이분의 삼, 제로잖아요. 그러니까 정근선 교점 이렇게 찾았고, y좌표 찾아봤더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대. 그래서 대략 이제 그렸어요. 됐죠? 그 다음에 어, t가 이분의 삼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분의 삼보다 큰 쪽에서 x좌표 설정이 돼 있나봐. P점 안에 하나 찍어놨고요. t, ft 그랬대. 어, 지엑스 위에 두 점, X, 어, Q점이랑 R점이 있는데 나를 가만히 봤더니 엑스 원, 그러니까 Q점의 x좌표가 t랑 똑같나봐. 그 t를 이렇게 내렸네. 글쎄 쭉 내려서 이럴 줄 몰랐지. 여기가 어, 엑스 원이니까 Q점인가봐. 괜찮아요? Q점? Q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니까 t, 와이 원 이렇게 쓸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것 같고, 그다음에 와이 투가 에프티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함수값이랑 똑같은 값을 갖는 여기가 에프티였겠지. 그게 와이 투였대. R이라는 거죠. 함수값은 에프티였을 테고 x값은 구하면 되는데 일단 엑스 투라고 쓸게요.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문제가 피큐의 길이랑 피알의 길이를 더하세요 그랬으니까 피큐의 길이는 요 새끼, 그 다음에 피알의 길이는 요 새끼, 이 두 개의 길이를 한번 더 해볼래요? 그랬잖아요. 그러면 피알의 길이를 구하려면 두 점의 x좌표의 차이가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피큐의 길이를 구하려면 두 점의 y좌표의 차이가 필요한 거잖아. 그러면 좌표만 설정하면 해볼만 하겠지. 어, 그래서 이제 좌표를 쓰러 가요. P점의 좌표를 다시 쓰자. P점의 좌표는 여기가 t가 될 거고, 에프의 t가 저기 이티 그냥 쓸까요? 그냥 쓰자. 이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됐겠네. 너는 이제 좌표 구했고, Q점의 좌표를 쓰러 갑시다. Q점의 좌표는 t, 이 y의 원을요 직선위의 점이니까 직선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그럼 x 대신 t를 집어넣었어요. 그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육인가 봐. 괜찮아? 좌표 그냥 구했어요. 그 다음에 R점은요 여기가 에프티니까 오씨 이티 마이너스 삼 분의 일 이랬을 거래. 근데 직선위의 점이니까 엑스 투를 찾으러 가야죠. 그럼 R점을 찾으러 갑시다. Y값이 이티 마이너스 삼 분의 일 일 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일 때 x 구하러 가래. x는 마이너스 육 빼기 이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휴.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냅둘게 그냥 이거. 냅둘게. 너는 어 마이너스 육 빼기 이티 마이너스 삼. 노림수가 뭐 뻔하지 뭘.
그, 그럴 것 같지 않냐? 이게, 이게 R이죠 지금. 응? 왜 냅뒀냐면 쓰러 가자. 피큐 더하기 피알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피큐의 길이부터. 피큐의 길이는 너하고 너 사이의 거리야. 그러면 너의 y좌표에서 너의 y좌표를 빼러 가면 되나봐. 됐죠? 너에서 너를 빼러 갑니다. 그러면 이티 마이너스 삼 분의 일 더하기 t 더하기 육. 따라왔어요? 얘가 피큐의 거리. 근데 피알의 거리는요, 피알의 길이는 여기에 x좌표에서 여기 x좌표를 빼야죠. 근데 x좌표가 너였거든? 그러니까 너에서 저걸 빼러 가요. t 플러스 육 더하기 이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돼 있대. 그러면 정리해보자. 이 두 개를 먼저 정리합시다. 이티 플러스 십이가 되고 더하기 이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것의 어, 최소값을 구하래요. 조건을 봤더니 t가 이분의 삼보다 크대. 어, 노림수가 있겠지 뭐. 양수죠 이 새끼. 양수입니다. 양수니까 이렇게 바꾸자. 이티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라고 쓰고 얘를 바꾸고 더하기 이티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쓴 다음에 플러스 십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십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할만하겠다. 양수의 세계니까 둘 다 산술기하 평균 쓰면 되는 거죠. 두 개 곱이 이로 일정하거든. 너는 루트 이여야 하고 너도 루트 이여야 하고 최소값은 아 참 더럽다. 이 루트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 최소값은 너예요. 그렇게 하면 되지? 그때 t좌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이티 빼기 삼이 루트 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것도 알아야 돼. 묻곤 하거든 가끔. 루트 이일 때니까 이티가 삼 더하기 루트 이 사설답죠. t 이분의 삼 더하기 루트 이 일 때 좌표가 이렇게 결정이 된다. 그 소리야. 최소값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또 산술기하 평균 썼죠. 분수함수가 나오면 그럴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할 때 굳이 지지고 볶지 않았던 거야. 뭐하러 통분합니까? 그럴 필요가 없잖아. 이해됐죠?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문제를 푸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휴, 다 풀었으면 좋겠는데. 다 풀면 얼마나 뭐라 그럴까? 그러지 마세요. 그럴 거 아니야? 이백사! 내가 푼 건 꼭 알아야 돼. 그것만 다 익히고 가도 성공이야. 이백사 해보세요. 경찰대랑 사관학교 문제는 골라서 푸는 게 좋습니다. 다 풀 필요 없습니다.
이게 뭐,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이거. 딱 그냥 수능 스타일이죠. 경찰대 문제이긴 합니다만 딱 수능 스타일입니다. 그래프는 그리셨을 테고 직선도 어디, 어디쯤에 있겠다 정도까지는 확인이 됐나요? 음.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에요. 일사분면에서 여기 있는 분수함수랑 한 점에서 만나겠대요. 뭐 한다는 거야? 접한다는 거지, 그지? 어, 그래요. 접한다는 거니까 접선을 하나 이제 그려요. 이렇게. 그때 x절편을 a라 했고 y절편을 b라 했고 이때 요 넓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 그래, 이거 a랑 b랑 좌표만 이제 구하면 되겠구나. 접하는 상황이라서 연립을 했겠죠. x 더하기 일분의 일 너는 mx 더하기 n 뭐 이랬대요. x 더하기 일을 이제 곱해봅시다. 어, 일은 mx 더하기 n x 더하기 일. 친절하지 않아요. 사관학교랑 경찰대 문제가 약간 좀 친절하지 않기 때문에 계산이 약간 더 지저분할 수도 있어. 그러려니 하세요. 뭐 그럴 수 있지 뭐. n이 되고 빼기 일은 영 이랬겠죠? 어, d가 영일 거예요. 접하는 상황이니까 d 하러 갑시다. m 더하기 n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엠에다가 n 마이너스 일 이게 영이래. 음, 정리해보자. m 더하기 n의 제곱이 되고 빼기 사 엠엔 더하기 사 엠 이게 영이래요. 이거 일 학년 때 연습 많이 해봤죠? 얘는 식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 빼기 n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 엠은 영이래. 바꿔봐야 뭐 소용은 없네요. 여기까지 됐죠? 어, 열심히 바꿨지만 소용은 없는. 그래, d는 영이니까 이런 관계를 일단 가지고 있었었나 봐. 두 번째, 사각형 넓이가 일이라고 했으니 절편 구하러 가야죠. A점은요, 직선에서의 x절편이야. x절편이니까 y가 영일 때 x가 구하러 가요. X가 마이너스 n분의 n이죠? 콤마 제로라는 것 같고, y절편은 뭐 보이네요. 영 콤마 n이었을 거예요. 그럼 삼각형 넓이 구하러 갑시다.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 밑변의 길이 저 좌표에서 영 빼면 되는 거잖니? 그럼 마이너스 n분의 n 곱하기 이분의 일부터 할까요? 잠깐만. 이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n분의 n 밑변 곱하기 높이 n 곱한 것이 일이래. 이렇게. 괜찮아요? 그, 그냥 쓴 거예요? 어, 그래. 그럼 마이너스 n분의 n제곱 그게 이래. 이렇게 해야겠네. 어, 마이너스 n제곱이 이엠이래요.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대요. 위에 관계식 지금 있었잖아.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좀 귀찮을 것 같긴 합니다. m은 어, 마이너스 이분의 n제곱이 되겠지? 이거를 여기다 뿅 집어넣어서 계산하러 가죠. 특이사항이 없을 것 같은데요. 마이너스 조금 조금 귀찮겠다. 야. 마이너스 이분의 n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n 이게 전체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 n제곱 이게 영일 거래. 그럼 플러스로 바꾸고 제곱하면 되겠는데? 여기서 이제 n값 구할 수 있겠죠? 그만할게. 그만할게. 전개해서 실제로 계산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그러면 답이 나올 거예요. 이제 무리함수 쪽에서 놀러 가야죠. 이백십구. 생각해봐.